아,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튕기지.
어, 야.
몸에 안 좋을 것 같은 소리인데. 뭐야.
어? 어, 이상해. 주사기 같아요.
아, 우와! 킹기네.
어, 귀여워. 젤리.
가자. 이거 뭐지?
저 젤리? <gasps> 무슨 기술? 어? 와,
왼쪽!
고르는 거예요?
네. 위!
어렵다. 뭐야.
우와, 잘 간다.
와, 돈 먹는 소리. 저 링 먹는.
찡찡.
백십팔 개나 있어.
올라가 볼까?
저 파이랑 보려고 올게요.
네, 안녕하세요.
네.
오케이, 세이브.
네, 없어요.
어, 어!
안 돼!
와, 그거가, 그거 생각, 롤러코스터 타고.
어.
어, 어떻게 하세요? 롤러코스터. 헐, 백십오 개였는데 여덟 개 있어.
<laughs> 거지 됐어요.
<laughs>
어, 예. 잠깐, 달려야 돼. 빨리 가야 돼. 아이고, 신기하네.
어, 귀를 모르.
튕겨서.
와, 귀. <gasps> 안 돼.
거지가 꿈이야? 우와, 아, 아, 아. 왜 잡혀?
어떡해. 아, 제발, 맞지 마.
이번에는, 아!
링을 먹는 게 좋아요? 파란색을 먹는
아, 링 먹으면 시간 늘어나나 봐요.
어, 그럼 파란색인가?
그러네. 파란색은 저기 있지.
이거 얘네 동네인가?
이렇게 두 줄 채웠는데 어떻게 보석 하나 안 주나?
안 준대요.
하나도 안 줬어.
도대체 몇 개를 채워야 주는 거야?
링 진짜 다 먹어야 나오는 거 아니에요?
동글뱅이 말고요.
아, 보너스가 하나 줬네.
보너스 나왔다, 대신에.
와, 진짜 보석.
좀비 하자 그랬는데.
왜 이렇게 어려워? 뭐야?
어, 친구 생겼어.
안녕.
어, 뿌요뿌요잖아, 이거.
아니, 뿌요뿌요.
귀여워.
<laughs> 여기서 뿌요뿌요를 시키면 어떡하냐고.
<laughs> 대반전.
이겨야 되나 본데요, 심지어?
그니까 정말 친구 많네.
가자.
어?
어, 망했어요.
뭐야.
그렇지.
오.
아니, 내가 왜 얘랑.
어, 위험, 어, 그거 안 되는데.
아, 왜 하냐?
<laughs>
나 지금 넋이 나갔던.
이 정도 했으면 그냥
죽었다, 너. 죽어라! 아니, 왜 여기서 뿌요뿌요가 나오냐고.
진짜 생각지도 못한 존재.
<laughs>
웃겨.
진짜 너무하네.
<laughs> 아무 일 없는 척. <laughs>
아, 저게 보스였어?
아, 이게 보스였어. 대박. 소닉이 산으로 갔네. <laughs> 모르겠어요.
왜 무슨 일이죠, 저게?
여기 좀 바뀌었다.
어?
자, 이제 또 가봅시다.
어? 예뻐졌다.
저 전기가 흐를 때는 건드리면 안 되나.
어렵다. 맵마다 달라서. 아, 어머, 저 부서지는 거. 어, 왜 딱,
음.
어? 어? 안 듯!
아!
아유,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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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<laughs>
아유,
찔리지 마. 으!
아! 먹으면 죽는 거. 음, 먹고.
으!
음.
오. 으, 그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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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
<laughs>
가만히 있어.
가야 해요. 또 뭐야?
팝콘?
튀겨버렸어.
팝콘종인가 봐요.
아, 그렇구나. 어, 뭐야, 뭐야.
저거, 저거 아주?
어, 어, 얘 타고 이렇게 올라갈 수도 있구나. 음.
와, 길 너무 어려워. 저희 집 짓는 게임이에요, 집 짓는 게임.
심지어 평온하긴 하지. 뭐야, 전파로 전송해주네. 야, 진짜 맵 장치 보소.
진짜 누가 이렇게 했나? 맛이,
이게 올라가나?
오. 어? 영화관. 뭐야?
장치가 너무 많이 던져져 있다.
영도 어려워. 으이. 아까 백십오 개까지. 백십오 개 했는데.
말하기
탱탱볼 같이 생겼다.
왕이다.
뭐야? 무섭게 왜 이래.
휘청하네.
어?
어, 뭐야?
아.
응? 갑자기?
네, 쟤한테 부딪혔더니
어,
좋아하시는 거예요.
어, 뭐야?
아니에요.
<laughs> 죽는다.
어딜 때려야 돼?
그러니까 그걸 모르겠어.
부딪히니까 그냥.
네. 얘를 때리면 되나? 이거 말고 파란 거?
아니, 걔도 아까 걔 맞으면 죽었어요.
아, 맞네. 저거는.
응.
아, 파란 걸로 때리는 거구나. 링 생겼다.
어, 보자. 지진 났어, 지진. 아, 쯔! 그, 야.
짜!
음.
왜 쫓아오겠지? 점프, 어, 어, 왜, 왜, 왜. 아니, 아니. 잠깐만.
파란색은 오는 거야?
돌돌이로 찍어야 돼.
근데 같이,
아, 아, 맵이
아,
계속 같이 와.
저렇게 생겨가지고. 아, 지금 나보고 이거 깨라는 거죠. <laughs> 되지?
어, 여기 뭐, 갑자기 보스?
왔어. 하이, 아!
말하자마자 바로.
이게 너무 어렵던데? 이거 어떻게 해야 되는지 모르겠어. 가봅시다.
얼마 남았지? <laughs>
아, 열려라.
십사 킬로 바꿔보겠어요. 컨트롤.
아이고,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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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!
오케이. 아, 지금이야!
아이고,
갑자기 조종?
지금이야!
오, 아니,
지금이니?
아니,
아니야! 지형이 움직일 때는 하면 안 되더라고. 야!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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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떻게 너무
짜! 너 죽었다. 아, 오케이.
오,
오, 오,
한번 할 때마다 좀 죽는 것 같으니까, 이렇게.
오, 너무 어렵.
아, 저 두 번만 하면 되겠다.
샤!
아이고, 잡았다, 잡았다.
일단 잡았다.
오, 오,
오케이.
어?
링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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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링.
끝났다. 아니요? 발이 너무 얄미워서.
오, 오,
아!
저거 깨면 끝나지 않을까요?
짜! 끝났어.
응, 아니야.
잘 가라.
음.
아, 오, 오,
끝났어.
깼다, 깼다.
아, 너무 기쁜 나머지.
내가 살려줬다. 내가 살려줬어. <laughs> 내가.
아, 저 박사, 아까 뭐 나왔, 아까 뿌요뿌요 나왔어요.